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팔일 수요일 독특한, 초자연적인 그리고 탁월한 이런 제목으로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거듭난 당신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 안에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그분께서 당신을 어떻게 묘사했는지 보십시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당신은 특별하며 택함 받았고 고귀하며 초자연적이며 독특합니다. 당신 자신을 이 빛 안에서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이 그것을 보고 진짜 당신이 누구인지 알 수 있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신 그분의 거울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하신 기도에서 그분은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거울을 들어 당신이 그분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라는 것을 보게 하십니다. 당신은 예수님과 함께 영광스럽게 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있는 당신에 관한 그분의 묘사에 대해 깊이 묵상하십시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당신은 택함 받았고 고귀하며 독특합니다. 당신은 유일무이하며 특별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것 중 가장 추앙을 받는 존재입니다. 당신은 그분의 말씀으로 태어났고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이 땅에서 그분에 대한 찬양을 드러내고 그분의 영광을 나타내도록 당신을 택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부르심입니까? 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계실 때 비록 그분의 영광을 내려놓으셨지만 그분께서는 영광스럽게 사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초자연적인 삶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물 위를 걸으셨고 바람과 파도에게 말씀하셨으며 막힌 귀를 열어주셨고 먼 눈을 보이게 하셨으며 절름발이를 치유하셨고 불구화된 팔을 회복하셨고 심지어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분께서는 탁월하셨습니다. 그분께서 하신 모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안에 그와 같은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똑같이 기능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과 본질이 되시는 동일한 성령님께서 오늘 당신 안에 살고 계십니다. 이것은 당신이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걸으며 행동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삶입니까? 자, 여기 유명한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인지요. 어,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아, 정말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읽을 때, 그 복음서를 읽을 때 참 예수님 대단하시다. 참 특별하신 분이다. 정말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어, 존경하기를 마지 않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모여와서 어, 은혜를 입고 병을 고치고 기적의 떡을 먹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분이 특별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우리가, 어, 우리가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 그분은 예, 어, 빌립보서 이 장에 보니까 어, 그분은 근본 하나님과 똑같은, 똑같은 분이지만 하나님과 자기를 동등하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셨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실은 그 신성을 내려놓으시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나이 삼십이 됐을 때 성령을 받고 침례를 받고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에게만 계셨던 그 하나님의 생명을 선물로 받고 우리는 거듭났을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 즉 성령으로 다시 태어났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성령으로 충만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이 생명을 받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똑같은 성령이 우리 안에 있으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성령으로 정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온전한 삶을 사셨듯이 우리도 여기 본문 말씀처럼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 요한일서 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이렇게 앞절을 읽어보면 사랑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거듭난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은 그 사람 안에 있다. 그렇게 얘기했고요. 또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은 그 사랑하는 자 안에 있다고 얘기하면서 이로써 우리에게 온전히 사랑이 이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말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처럼 그 하나님이 사랑의 작품으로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셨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본성인 생명을 주셨고 하나님의 영인 성령을 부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처럼 그렇게 사랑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즉 주께서 그렇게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저를 평범함을 뛰어넘는 자리로 옮기시고 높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리스도 안에서 저의 특별한 위치를 인식하고 오늘 그리고 항상 초자연적인 삶을 살며 저희 삶이 당신의 영광의 표현이라는 것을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십시오.